제가 시작이 하는데 할머니 집이에요. 일단은 무슨 게임을 깔을까요? 게임이 뭐 할 게 없는데 저한테는. 와, 이거 내가 다 깔은 거 다 있어요, 여러분. 와, 이제 회사 탈출, 회사 탈출을 한번 이걸 오늘 도전합니다. 일단 이걸 게임 받아서요.
일에서부터 십이 회까지 해주는 거야. 일에서부터 십이 회까지 연속으로 해주는 거야.
이제 한번 이제, 이제 한번 해볼게요, 여러분. 여러분이 하는 거, 뭐 못하는 거 이런 걸 이제 뭐 이제 연습을 많이 해가지고 하면 돼요. 그동안 이거 다, 다 받을 때까지는 라이더를 하고 있습니다. 라이더 하고 있자요. 이거 다 다운 받을 때까지는 영상을 찍는데 다운 다 받을 때까지는 라이더를 하고 있습니다. 라이더를 하고 있어요. 이거 다 될 때까지는 라이더를 하고 있어야 돼요. 네, 시작합니다, 라이더. 아, 게임은 언제 하냐고요? 게임은! 게임은 이거 다 빠진 다음에 일단 이거, 이거 뭐지? 땀 받은 것만 해드려야 돼요. 일단 이건 차 이 탄, 이 탄, 이 탄 할 거예요. 어, 십사 탄? 아, 십사 탄이다. 십사 탄에 한번 해볼 거예요. 미리 어, 여러분한테 했다가 제가 영상을 올릴 거예요. 못 본 사람은 봐주시기 바랍니다. 아, 제가 못 깜빡한 게 있어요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아, 알람도 잊지 마세요. 와, 대박! 이걸 치다니.
도균아 부르잖아, 엄마가.
여러분 죄송합니다. 일단은, 일단은, 아, 아, 일단 조금만 기다려주세요. 일단은, 일단은 영상을, 와! 이 게임 제 형아가 만든 거예요. 하고, 오, 오! 와, 대박. 구독과 좋아요 꼭, 꼭, 꼭 눌러주세요. 아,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저한테 희망이 됩니다. 돈도 되고요. 차 뽑습니다. 와, 똥차 나왔네요. 어, 뭐 할까요?
로빈 할까요? 로빈? 이거 로빈이랑 좀 비슷한데 로빈 이걸로 해볼까요? 여러분? 이걸로 해볼게요. 일단 이거 눌러가지고 일단은 여기 한 바퀴 돌아주고요. 한 판만 이거 한 판 이거 한 판만 더 하고 이제 영상 끝내겠습니다. 영상 너무 짧죠? 아 진짜 이제 한 판 남았네요. 일단 해가지고 어 제가요 어머니들이 있어가지고 말이 다 잘 시끄러워요. 해가지고 이건 이제 좀 봐주시기 바랍니다. 어, 여기서 죽으면 이제 영상 끝낼 거예요, 여러분. 영상을 끝낸다면 여러분 하세요, 여러분. 그럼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오, 여기서 죽으면 안 돼요. 한 판만 더 할게. 딱 한 판만. 됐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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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어. 오늘 영상은 여기서 끝내겠습니다. 여러분 안녕.